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매일성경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오라.
왕자 칠십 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사로잡으라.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사십이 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 예고하신 대로 아합 집안이 진멸됨으로써 약속을 지키시는 그의 신실함과 전능함이 드러납니다. 예후는 이스라엘과 사마리아에 남은 아합 자손과 관련자들을 제거하는 데 사력을 다했습니다. 무력을 쓰지 않고 상대편을 자신 편으로 끌어들여 처단하기도 했지만 많은 이들을 살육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가업인 바알 숭배자 척결까지 그는 여호와를 향한 열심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예후가 아합 가문의 자손들이나 아합 관련자들을 모두 처단한 것은 단순히 여호와의 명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왕조를 전복하려는 시도를 미연에 방지하는 지구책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행태는 이스라엘만 아니라 고대 근동 지역에서 흔히 일어나는 관습이었습니다. 또한 아합 자손들의 목을 두 무더기로 쌓아 성문에 두는 것은 주민들에 대한 경고로서 반역을 사전에 차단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십일 절에 신뢰받는 자들은 지인들, 친구들로서 아카디아와 우가릿 문헌에서 왕실의 후원을 누린 자들을 칭하는 용어입니다. 본문을 보면 아합 왕조에 대한 숙청이 계속되었습니다. 아합의 칠십 아들들을 비롯해 사마리아에 남은 아합에게 속한 자는 누구든 예후의 칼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철저한 심판이었지만 무분별하고 무자비하게 실행하지는 않았습니다. 투항의 기회를 주었고 심판의 심각성을 일깨웠고 지지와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아합의 아들들이 있는 사마리아는 함락이 쉽지 않아 예후의 선택은 전면전이 아닌 규합을 위한 심리전이었습니다. 성안 지도자들에게 서신을 보내 항전을 요구합니다. 에들로 왕과 비호와 반란 의지를 꺾으려는 포석이었습니다. 실세가 바뀌면 제 살 길을 찾는 자들이지만 투항만이 살 길이었습니다. 예후는 이세벨을 죽일 때처럼 자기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성읍의 귀족들을 통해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을 제거합니다. 왕자들의 머리를 문 어귀에 달아둠으로써 우상 숭배와 권력의 불의와 만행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의 정당성을 환기시킵니다.
예후는 자신의 정변이 역모가 아니라 하나님이 엘리야의 말씀을 이행한 것이고 바알의 집이 된 아합의 집을 향한 심판이라고 천명합니다. 대대로 하나님께 충절을 지킨 여호나답의 동참은 예후의 열심과 맥을 같이하여 힘을 더했습니다. 악을 진멸하지 않으면 진멸당합니다. 고름을 그냥 둔다고 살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도려내지 않으면 썩고 죽습니다. 아하시야의 형제들처럼 악한 자와 함께하면 함께 멸망합니다. 이것이 믿는 자가 악을 멀리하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악에 대한 심판을 말하지 않는 것은 진리도 복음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어떠한 모양의 악이라 할지라도 멀리하고 늘 말씀에 따라 의의 길을 걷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임재하여 주셔서 이 세상에 어떤 모양의 악이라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 가운데 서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시고 오직 의의 길, 믿음의 길을 걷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